영어학습법과 정치 그리고 종교. 정치와 종교는 분리되는 것이 인류가 선택한 거죠. 왜 그랬을까요? 중세시대의 종교의 폐해와 고통을 통해 얻은 경험적 지혜인 것이죠. 자, 인류는 인류의 보편적 행복을 위해 분리되었습니다. 종교와 정치가. 물론 아직도 중동의 일부 국가에 또 현재 수많은 나라에서 정치인들이 종교를 다시 정치 이념으로 가져오려 하는 움직임이 보이긴 해도 다시 돌아갈 리는 없습니다. 갈릴레오가 말했던 그래도 지구는 돈다죠. 자, 종교가 정치에 영향을 미치면 교육에도 종교가 들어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 만약에 중세시대가 계속되었다면 우리도 영어를 번역, 그러니까 성경 번역이죠. 번역 위주로 엄격하게 아직도 배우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교실에서 성경을 번역하고 소리내어 낭독하고 교실 자체가 종교 행사가 되는 거죠. 상상만 해도 끔찍한 공포의 교실이 되었을 것입니다. 사실은 과거의 학교 교실은 폭력이 난무하던 것도 정치와 무관하지 않죠. 당연히 군사정권의 그러한 폭력적인 그러한 모습이 학교에 그대로 들어왔죠. 그게 우리나라의 교육이었어요. 자, 일본식 교육이기도 합니다. 일본의 잔재라고도 하죠. 교실에서 학생을 때리는 것들은 폭력적으로 때렸던 것도 사실이고요. 그래도 지금은 적어도입니다. 선생님에 의한 폭력은 막을 수 있어 다행입니다. 자, 영어 교육도 이제는 많이 변해야 합니다. 그거 사실 많이 변하기도 했어요. 자, 미국의 경우를 보면 과거 전통적인, 그러니까 종교색을 아직 빼지 못한 학습법이죠. 과거 전통적인 문법에 의한 그런 번역, 그런 것을 고수하는 것도 있지만 주류는 이렇게 근대적인 방식, 노암 촘스키를 비롯한 이 사람들의 영향으로 많이 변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좀 변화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요즘 20, 30대가 과거 세대보다 영어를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수능의 영향력도 조금은 있습니다. 수능은 리스닝과 리딩의 위주로 가기 때문에 학력고사에 비해 리스닝의 실력이 향상되었고 아마도 독해 실력이 리스닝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더 빠르게 발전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그 결과 영어 실력도 회화 실력도 좀 좋아지는 역할을 조금은 한 것 같다고 보입니다. 물론 과거보다 영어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진 것도 사실이죠. 이것도 큰 변화를 일으켰다 봐야집니다.
또 일부 학교에서는 대학교에서 영어로만 수업하는 경우도 많아지기도 했었죠. 또한 영어가 접할 수 있었다는 얘기는 과거 세대는 의도적으로 테이프를 통해서만 들을 수 있었던 것을 지금은 유튜브나 뭐 알다시피 그 넷플릭스 같은 것들을 통해서도 영어를 쉽게 접근할 수 있죠. 자, 또한 문자에서 리스닝으로 소리로의 전환, 문자에서 소리로의 전환은 아주 중요한 전환입니다. 바로 언어, 영어, 영어를 언어로서 학습하게 된 그러한 최초가 바로 <clears throat> 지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문자는 언어가 아닙니다. 소리가 언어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근데 그런 미국의 그러한 언어학습, 외국어학습이죠. 외국어학습은 주로 어떻게 되어 있는가를 제가 챗GPT 물어보면은 첫 번째로 나오는 것과 두 번째 보시면 알겠지만은 우선순위가 있죠. 1, 2, 3. 첫 번째 세 가지는 전부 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전 반대의 위치에 있어요. 의사소통 중심, Communicative Language Teaching, CTL, 이게 핵심 개념이고요. <clears throat> 문법보다는 실생활 회화, 의사소통 능력 향상에 중점을 두었다. 활용은 학교에서 또 언어학원 또는 온라인 수업 등에서 많이 활용한다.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것은 이거 아닙니다. 예. <clears throat> 몰입교육. 자, 이 몰입교육도, 자, 몰입교육이라면 당연히 문법이 안 들어가죠. 언어학습에 완전히 노출되도록 환경을 조성하는 거. 외국인 전용 학교나 또는 해외 연수나 또 유학이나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효과가 빠른 언어학습으로 이제 나옵니다. 보니까 빠른 언어습도 나오죠. 특히 어린이에 효과적이다. 이건 말할 것도 없고요. 자, 그 다음에 듣기, 읽기, 집 중심, 다량 노출, comprehensive input, 뭐 아실 겁니다. 핵심 개념으로서 흥미있는 콘텐츠를 통해 자연스럽게 언어 습득을 한다. 스티븐 크라센 이 교수의 이론이죠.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이 immersion 교육도 그러고 밑에 있는 3번 교육도 그러고 이거 노암 촘스키입니다. 크라센도 얘기했어요. 노암 촘스키를 자기는 나중에 알게 됐다. 그 충격적이었다. 그래서 언어 습득을 문법학자에서 바꾸죠. 크라센은 문법학자입니다. 촘스키로 바꿉니다. 자, 이것은 전부 다 촘스키 이론이에요. 이쪽은. 활용은 드라마나 유튜브, 팟캐스트, 책이나 뉴스를 반복적으로 접한다라는 얘기예요. 요즘 이거 많이 하죠. 3번도. 자, 웹이나 온라인을 사용하는 경우. 이건 뭐 하나의 접근법이니까. 그게 4번입니다. 문법 번역식 학습, Grammar Translation Method. 이거 활용도 낮으면 나오죠? 보십니까? 이거 여러분들 학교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특히 수능 영어를 하는 분들은 독해 파트에서 특히 이거 많이 합니다. 아직도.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구태의연한 거 아시겠죠? 수능 영어를 준비하는 분들은 어떤 경우도 이런 형식으로 영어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안 하고도 독해는 충분히 잘할 수 있고 더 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법을 버리시고 들어가야 돼요. 하여튼 문법 번역의 전통적인 방법은 활용도가 낮음. 하지만 일부 이거 볼까요? 전통적 수업에서는 여전히 사용한다. 전통적 수업이라는 게 뭘까요? 이거 미국에도 종교학교가 있기 때문에 그런 학교에서는 가능할 수 있다는 얘기죠. 비판은 실용성이 떨어지고 말하기 능력이 향상에 비효율적이다. 뭐 당연한 거겠죠. 여러분들의 기성세대 중에 50대 이상은 다 이런 식으로 받았습니다. 40대 이상도 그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6번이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보시면 6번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거예요. 회화 학원을 가시면은 여러분이 배우는 건 바로 이겁니다. 바로 과업 중심, task based learning이죠. 실생활에서 해야 할 구체적인 과업을 중심으로 언어를 하는데 예를 들면 호텔 예약하기, 인터뷰 보기, 해외여행 가서 식당에 주문하기, 이거 여러분이 하는 거죠. 이거는 6번에 있는 이유가 이거는 실제로 많이 사용하고 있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챗GPT가 이제 통계적으로 뽑아보잖아요. 대부분 뭡니까? 바로 노암 촘스키 이론을 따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미국은 노암 촘스키의 이론을 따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바로 뭡니까? 문법 같은 거 가르쳐주지 않고 바로 몰입교육하거나 또는 comprehensive input을 하거나 이런 형식으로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뒤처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도 6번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고 있는 모든 수업의 99.9%는 영어 회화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task based learning이에요. 이거는 영어 회화라고 보기에는 좀 힘들어요. 하여튼 챗GPT 물었을 때 이렇습니다. 우리가 자신의 문제를 알았을 때만이 변화를 꿈꿀 수 있죠. 자신의 문제를 모르고 바꾸지 않았는데 변화가 되길 바란다는 건 가장 바보 같은 짓이다 라고 아인슈타인도 얘기를 했잖아요. 자신의 뭔가 변화가 있어야지 변화가 오지, 변하지 않은데 변화가 오길 바랄 수는 없죠. 자, 종교와 그 다음에 정치에 관한 얘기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September 12th, 9월 12일, 1960, 1960년, 존 F 케네디는 Democratic candidate, 민주당 후보였습니다. President, 대통령을 후보. Gave a speech, 연설을 했습니다. 휴스턴 텍사스주에서 on the role religion, politics, 정치에서 종교의 역할에 대해서. 자, religious issue, 종교적 이슈, 문제가 dogged his campaign, 그의 캠페인을 개처럼 아주 귀찮게 했다는 거죠. 쫓아다니면서 귀찮게 했습니다. Kennedy는 was Catholic이었어요. 카톨릭이니까 다르죠? No Catholic, 어떤 캐톨릭도 ever, 이제까지 president, 대통령으로 선출되지 않았대요. 미국이 그래요. 미국은 기독교 문화예요.
이렇게 되죠. 지금 많이 바뀌었죠? 지금 바뀌었습니다. 옛날 얘기예요. Some, 이게 1960년대도 그랬다는 거예요. 60년대. 60년대니까 어떻게 했어요? 우리나라에도 강력한 영향을 미쳤던 미국이 당연히 영어 수업도 그렇게 했겠죠. Some voters harbored unspoken prejudice. 자, 일부 투표자들은 마음에 뭘 품었죠? 항구란 말인데 harbor하면 항구처럼 품는 거예요. 말하지 않았지만 편견을 품고 있었어요. 또 others, 다른 투표자들은 voiced fear, 두려움을 소리를 내긴 했죠. Kennedy would have behold, 아마 바티칸의 어떤 은혜를 입지 않겠는가, 덕을 보지 않겠는가, conduct his office, 그의 공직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바티칸의 어떤 신세를 지지 않겠는가라고 두려워했다는 거죠. 또는 아마도 impose Catholic doctrine, 카톨릭의 그러한 교리를 public policy, 정책에, 공공정책에 부과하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있었다는 거죠. Hoping to allay these fears, 이러한 두려움을 rest, 잠재우기 위해서, 잠재우기 바라며 케네디는 agreed to speak to gathering Protestant ministers. 케네디는 agree to speak, 뭐에 동의합니까? 그런 프로테스탄트, 그러니까 프로테스탄트라고 하죠. 기독교입니다. 지금 따지면. 기독교 목사들의 모임에서 연설하기로, 뭐에 관해서 role his religious, 그의 종교의 play, 종교가 하게 될 역할, 그의 대통령직 presidency에서 그에 관해서 연설하기로 동의했어요. Should he elected, 그가 선출되면 어떻게 하겠던가에 관해서. 그의 answer는, 대답은 심플하였다. 난 아니라는 얘기죠. 그의 religious faith, 그의 종교적 신임은, 신뢰는, 믿음은 was a private matter, 개인적 문제이며 would have no bearing, 어떤 것도 bearing on, 어떤 것도 영향을 지니고 있지 않다. 그의 public responsibilities, 그의 대중적인 공공의 그런 책임에 대해서 어떤 것도 영향력을 갖고 있지 못한다. 종교는. I believe in presidency. 나는 믿습니다. 대통령은 religious views, 대통령의 그런 정치적 견해, 종교적 견해가, 정치적 견해가 his own private affair, 그의 개인적인 그러한 일이라는 거. 케네디는 이렇게 말하죠. Whatever issue, 어떤 이슈든 간에 may come before me, 내 앞에 나타난다면 as president, 대통령으로서 나에게 온다면 birth control, 일단 뭐 출산 통제죠. divorce, 이혼. 그러니까 이게 낙태 같은 얘기죠. 낙태. 종교적으로 프로테스탄트 기독교는 뭡니까? 기독교나 천주교 쪽은 반대하죠. 낙태 반대합니다.
그러나 기독교가 아닌 사람들은 낙태에 찬성을 하죠. 이거는 여성 인권에 관한 이야기고 이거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나름대로 다 논리를 갖고 있어요. 이건 정치적 영역이지 종교적 영역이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같은 말에 정치적으로 타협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하여튼간에 이게 birth control, divorce, 이혼, censorship, 검열, gambling, any other subject, 뭐 도박 또는 어떤 다른 주제들. 자, 그런 것들에 대해서 I will make my decision. 난 내 결정을 하겠다. 그러니까 종교적 결정이 하나는 건 아니죠. In accordance with 뭐에 부합해서 what my conscience. 나의 양심이, 이 양심이라는 단어가 science가 과학이잖아요. 과학이란 거 안다 뜻이고 co는 공동이 함께 모두 다 알고 있는 거. 그게 양심이죠. 어? 누굴 죽이면 돼? 안 되잖아. 이게 양심이잖아요. 그렇죠? 나 양심이 tell me, 나에게 말하는 거에 따라서. 그렇죠? 국가의 interest, 이득을 위해서 하겠다는 거죠. Without regard to with outside religious pressures dictate. 그럼 뭐와 무관하게 밖에서의 외부의 그 종교적인 압박과 그런 지시, 명령 뭐 이런 거와는 무관하게 하겠다라는 얘기죠. 어찌 보면 당연한 거죠. 이렇게 안 하면 이상한 거죠. 종교라는 것은 개인적인 거지 그것을 공공의 영역으로 가져오면 우린 중세 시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 대통령도 종교의 영역을 대통령직에 가져오는 사람은 반드시 배격해야 되는 거죠. 그건 타인을 압박하고 타인을 감금할 수밖에 없어요. 그것을 강요하기 때문에. 어떤 경우든 간에 이제 강요하는 것은 아무래도 당연히 중세 시대로 돌아가겠다는 얘기니까. 근데 그럴 일은 없습니다. 그 반발을 이겨낼 수는 없죠. 어떤 경우도 지구는 돌아갑니다. 어떻게 말하든 간에. 자, 그래 영어 학습도 사실은 이 영역과 무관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지금 들어와 있는 건 어떤 영역인가를 잘 보시면은 아, 지금 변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과거의 영어 학습은 어떻습니까? 종교와 결합돼 있었어요. 그 정치와 결합돼서 우리가 번역 위주로 배웠던 거죠. 이제는 실생활 위주로 배우고 있죠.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수능도. 자, 그러면서 변하고 있고 변화해서 아직 뒤처진 분들 있죠. 아직도 문법적으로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의사소통 중심. 이게 의사소통 중심과 호텔에서 하는 법, 뭐 계약하는 법, 뭐 이렇게 여행에서 물건 사는 법 이런 거와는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1번과 몰입교육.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는 현재 어디라고 있다? 몰입교육이나 이것처럼 문법을 가르치지 않고 인간이 배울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그에 맞춰서 학습법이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미국도. 우리는 조금씩 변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